다니엘209 후아유 2022년 12월 7일 정오가 지났습니다. 출애굽기 35장을 하가하면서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본인의 집에 있는 갖가지 것들을 챙겨서 가지고 나왔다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성막을 짓는데 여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출애굽 때 가져온 것으로 만들 수 있고 세울 수 있다는 사실이 경이롭습니다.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해서 되어진 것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경륜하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. 또 사람을 통하여 성막 일꾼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인데 이들도 본인의 의지나 본인의 열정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서 31장에 이미 하나님께서 지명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회막 기구를 만들게 이미 미리 지명하셨다는 사실, 너무나 놀랍고 정말 창조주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내 자신이 계획을 세우고 하려고 하고 몸부림치고 그래서 무슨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시키실 때만 비로소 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. 주님, 주님이 택하여 주신 제 자신을 돌아볼 때에도 내가 의지를 가지고 무엇을 할 때는 주님이 간섭하시지 못하시고 오로지 나를 내려놓고 주님께 맡겨드릴 때만이 주님이 일하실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.
아버지 하나님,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셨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저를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나를 내려놓고 의지를 접고 또 그 씨가 땅에서 썩듯이 내 자신 썩기를 원합니다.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